안녕하세요, 선생님. 한국어교육과 티비인데요. 혹시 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 무슨 수업이 있어요, 오늘?
동화구연 수업이 있습니다.
동화구연 수업이요? 네, 안녕하세요. 동화구연 지도사 수업 오셨는데요. 이 동화구연 지도사 자격증 따면 어떻게 활용하실 계획이십니까?
네네. 먼저 배운 다음에 생각하고요.
아, 네네. 배운 다음에 생각해 보시려고요.
예, 예, 예.
예, 감사.
이제 동화로, 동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동화 속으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동화구연 지도사 자격증 따시면 어떻게 활용하실 생각이십니까?
아, 저는 가까이에는 주변에 어, 아이들에게 좀 책을 읽어줄 때, 네네, 동화를 좀 재밌게 읽어주고 싶고, 그 다음에는 또 활동할 수 있으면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책을 읽어줄 때. 아, 동화구연 지도사로 활동하시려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예, 학과장님 오늘 동화구연 지도사 비학위 과정이라고 해서 개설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어, 이게 어떤 과정인지 간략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저희 학과에서는 다양한 비학위 과정을 개설을 해서 예, 학위 과정과 연계해서 또 학생들이 나중에 현장에 나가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예, 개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자격증이 나오는 건가요?
그리고 이제 학, 네, 이 급 자격증 나오고 또 이제 우리 학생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전라남도 지역 주민들과 같이 하는 비학위 프로그램입니다.
아, 네. 아, 아, 전라남도 지역 주민도 들을 수 있고 우리 학교 학생도 들을 수 있고 자격증도 딸 수 있는 그런 교육과정이네요.
네. 네. 네.
아, 아, 수강료는 어떻게 되세요?
네, 수강료, 수강료 물어봐요. <laughs> 수강료.
저 궁금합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예. 아, 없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동화구연 지도사, 아, 화면이 너무 예쁜데요.
네네.
네. 선생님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장재경입니다.
장재경 선생님, 네.
네네.
동화구연 지도사가 어떤 자격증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동화구연 지도사, 그러니까 일단 구연이라고 하면 구연은 입으로 연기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 책을 읽어줄 때 어, 동화 속의 등장인물들을 이제 저희가 성격은 어떤 성격인지 이렇게 파악을 해서 목소리 모사부터 시작해서 표정 연기까지 해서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동화구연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시면 이제 유치원이나 그다음 초등학교 방과 후 어, 강사로, 동화구연 강사로 활동을 하실 수 있고요. 또 이제 쉽게는 집에서 내 아이에게 또는 내 손자에게 책을 읽어줄 때 어떻게 읽어줘야 가장 효과적으로 아이가 어, 책과 친해지고 재미를 느끼면서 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어, 알려드리는 과정이라고 어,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예, 그럼 동화구연 지도사가 아까 어떤 학생분께서도 표준어로 사투리를 교정하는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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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화구연 이제 수업의 가장 기본이요. 뭐, 발성 연습하고요. 발음 연습. 요게 이제 첫 시간부터 매번 반복적으로 저희들이 수업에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동화를 들려줄 때는 어, 사투리는 이제 특정 인물에 한해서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표준어를 사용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표준어와 발음 이런 것들이 어, 교정이 되기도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건 총 기간이 얼, 어느 정도 이게 수강을 해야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삼십 시간입니다.
아, 삼십 시간.
네네네.
아, 예, 선생님 오늘 수고 많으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업하는 거예요. 네, 오늘 동화구연 지도사 첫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해하기 좋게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도 수업을 할 때 소개해주는 이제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바람이가 없죠? 야, 효순아, 동화구연이 뭐야? 동화구연? 아, 그것은 동화를 입으로 연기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화구연을 하면 동화책과 친해지고요. 또 생각주머니도 커지고 마음도 넓어지겠죠. 있는 그런 음, 어, 학습이라고 생각.